자, 우리 갈챙이 여러분들 레하 반갑습니다. 디지몬 마스터즈 비제이 갈릴레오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어, 디지몬 리뷰를 하기 위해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많은 여러분들께서 어, 지금 밑에 보이는 디지바이스도 신기하실 거고, 어, 오랜만에 또 디지몬 리뷰라고 해서 어떤 디지몬을 가져왔을까 아마 신기하실 겁니다. 어, 일단 밑에 보이는 디지바이스 같은 경우는 이번에 테이머즈 관련해서 이제 대리퍼 레이드를 약 세 달간 열심히 돌게 되면 얻을 수 있는 그런 어, 디지바이스고요. 어, 이번 디지몬 리뷰도 디지몬 테이머즈라 연관되어 있습니다. 아마 많은 어, 디지몬 팬분들이 좋아하는 디지몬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뒤에 있는 이 귀여운 어, 테리어몬이 이제 궁극체 진화를 했을 때 세인트 가르고몬이 되는데, 그 디지몬 이제 진 각성 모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디지몬을 이제 리뷰하러 이렇게 자리에 왔고요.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리뷰에 도움을 주신 분은 루체몬 서버의 선호님이시고, 간단하게 어, 디지몬 스펙 알아보고 바로 외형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러 가시죠. Let's go. 자, 보시면은 구월 이십칠일 수요일 업데이트 날에 이제 세인트 가르고몬 각성 모드가 디지털 월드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초궁극체 디지몬이고요. 세인트 가르고몬 각성 모드네요. 어, 세인트 가르몬에서 세인트 가르고몬 각성 모드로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고, 어, 진화 레벨 같은 건 칠십, 기본 속성은 백신이고 자연 속성 강철입니다. 그리고 소속 필드, 패밀리 속성 같은 경우는 브이비, 엠이, 엔에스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등급은 triple S, 그리고 에이치피 같은 경우는 구천구십, 그리고 디에스는 이천오백오십, 그리고 방어력은 이백사십팔, 공격력은 삼천이백구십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일 스킬 세인트 태클 같은 경우는 만 삼천사백, 그리고 자이언트 미사일 삼만 구천, 그리고 버스트 샷 극딜기겠죠. 십이만, 약 십삼만의 데미지를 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디지몬 얻기 위해서는 매트릭스 에볼루션 세인트 가르고몬을 얻어야 되는데 그냥 똑같습니다. 가차입니다. 가차. 상점에 들어가셔가지고, 자, 여기에 보이는 에픽 이거 사가지고 어, 저희 그 바벨 찾아가서 열심히 뽑으시면 됩니다. 확률은 일 퍼센트고 확정 보상은 약 칠십만원, 그러니까 육십구만원을 지르게 되면 확정 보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이 너무 없으면은 육십구만원을 써서 뽑아야 된다 이 뜻이고요. 두 배 이벤트 당연히 하겠죠. 지금 두 배 이벤트라서 이렇게, 어, 이벤트 기간 동안에는 뭐 스킬 데미지 또는 공격력, 체력 등등 두 배의 수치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최강의 거대 머신이라 해가지고 만들면은 이런 옵션을 준다고 합니다. 이런 업적. 업적은 사실 크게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리뷰 바로 하러 갈게요. 이 귀여운 테리어몬이 처음에는 이렇게 성숙기 진화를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도 귀여워요. 어, 뭐, 귀엽습니다. 보면 아주 귀여워. 좀 bulk up 했는데 이제 레피드몬 되면서 얘도 귀여워. 보면 매력이 있어. 어, 얘 정말 좋아했거든요. 디지몬 테이머즈 때. 그리고 이제 세인트 가르고 가르몬. 얘도 뭐 귀엽습니다. 어, 이렇게 갑자기 얘가 후딱 커지긴 했는데. 그리고 이제 각성 모드로 진화를 해볼게요. 세인트 가르고몬 각성 모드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외형적인 부분은 이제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보시면 날아다니게 되고, 아, 근데 사실 좀 이번에 이 각성 모드 어떻게 보면 진 디지몬 같은 느낌인데 크게 막 기대했던 거에 비해서 비주얼이 막 엄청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어, 뭐 원래 뭐 진 디지몬이든 각성 디지몬이든 간에 뒤에 글자 몇 개 붙여놓고 파는 디지몬이라서 아, <laughs> 크게 뭐 외형적인 부분에서는 기대할 건 없겠지만 그래도 좀 더 디테일해졌고 좀 더 선명해진 느낌이 들긴 합니다. 자, 일단은 이동 모션은 이렇고요. 일단은 평타 모션 보러 갈게요. 평타 모션 바로 보겠습니다. 평타 모션 같은 경우는 주먹으로 빠방 때리고 빠방 탁탁. 이게 쉬운 디지몬이라서 적당히 때리고 빠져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뭐 이렇습니다. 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 일 스킬 세인트 태클이란 걸 써보겠습니다. 강력한 힘과 크기로 태클을 쓰는 기술이래요. 재사용 시간 오 초. 바로 가보겠습니다. 일 스킬. <laughs> 네, 일 스킬 이렇고요. 한 번 더 써볼게요. 음. 일 스킬 무난합니다. 자, 그리고 이 스킬 자이언트 미사일. 양 어깨 포로부터 메가톤급 거대 미사일을 발사하는 기술이라고 하네요. 바로 써보겠습니다. 이 스킬. 오호, 이 스킬은 이렇게 나오게 되고, 일 스킬. 이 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미사일 발사하는 건데 이 스킬도 그냥 무난하죠. 그 전에 있던 진 디지몬이라든지 이런 디지몬에 비해서는 되게 무난한 그런 모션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 스킬 극딜기겠죠. 버스트 샷. 전신으로부터 온갖 총화기를 발사하여 적을 일정 시간 동안 행동 불능 상태로 만든다고 합니다. 행동 불능이라고 하는데 따로 뭐 스턴과 관련된 얘기는 없어요. 어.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진짜 스턴이 일어나는지 아니면 특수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삼 스킬 버스트 샷. 어, 이렇게 스턴이 생기네. 오호, 오, 스턴 생깁니다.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제 여러분들 스턴이라고 하면 대표적인 디지몬이 바로 지밀이죠. 지밀. 어, 지밀, 지디 이런 느낌의 스턴이 생기게 됩니다. 어, 삼 스킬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땐 스킬들이 다 무난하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스탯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탯을 일단 크리티컬 기본은 지금 일단 봤을 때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치명타 이십사 점 일육 되어 있고, 공격속도 같은 경우는 이 점 이이로 일이오. 어, 일단은 지금 덱이 아마 십오 퍼센트 끼고 있는 덱인데도 공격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습니다. 일 점 삼칠육이면 이렇게 되어 있고, 뭐 나머지는 크게 볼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바로 평캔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평캔은 얘가 너무 약해. 한번 스킬 해볼게요. 아, 죽었습니다. 맞고 바로 죽었고. 평캔이 잘 되는 것 같지가 않은데 딱 느낌이 있거든요. 평캔 잘 되는 디지몬은 아시겠지만 방금 삼스 모션에서도 평타가 안 들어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혹시나 또 모르니까. 뭐 지금도 보시면 알겠지만 평캔이 막, 어, 나쁘진 않네요. 한 다 합치면 한 오타캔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어, 이 스킬보다는 일 스킬에 좀 모션이 좀 더 평캔이 들어가네. 한번 더 보겠습니다. 아, 이 평캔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어, 루사진 이런 애들에 비하면 좋은 편 아니네요. 아, 보면 알거든요. 스킬도 다시 써보겠습니다. 어, 제 생각에 평캔이 그렇게 잘 되는 디지몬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평캔이 잘 되는 디지몬 아니고, 마지막 삼스 보고 총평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스 버스트 샷. 하, 일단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음, 어, 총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라이딩 타면서 총평할게요. 음, 여러분들이 이제 좀 합리적으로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세인트 가르고몬 각성 모드 같은 경우는 아마 물량이 풀리게 돼도 못해도 이삼십 정도 할 겁니다. 근데 사실 이삼십이면 요즘 돈 한 십만 원 정도 더 보태면 사실 오메가몬 X도 사게 되거든요. 뭐 아랑각이라든지 이런 디지몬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이 디지몬을 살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디지몬 마스터즈가 사실 뽑기를 하면 손해인 그런 시기가 왔습니다. 어 진짜 그렇게 손, 이제 손해인 시기가 왔어요. 너무 디지몬들도 떡락을 하게 됐고, 뭐 옛날보다 어쨌든 공급은 많지만 유저들이 사는 그런 수요가 많이 없어졌습니다. 그거는 많은 이유가 있겠죠. 뭐 뉴비들의 유입도 적어서 그럴 수도 있고, 뭐 최근에 있었던 뭐 보이스피싱 때문에 뭐 갑자기 물량들이 너무 많이 풀려서 갑자기 어 아이템 시세들이 떡락이 갈 수, 떡락을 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지금 디지몬 마스터즈 상황을 봤을 때는 사실상 그렇게 막 뽑기를 해서 어 이 디지몬을 뽑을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손해라는 뜻이죠. 그래서 사실 이, 추, 이 디지몬을 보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걸 추천드려야 되냐 안 되냐 생각이 들었는데, 저는 사실 추천하지 않습니다. 뭐 뽑는 분들은 제가 정말 리스펙하는데, 이 디지몬을 살까요 말까요 물어봤을 때는 저는 사라고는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그냥 이 돈이면 돈을 좀 더 보태서 오메가몬 X를 사는 게 낫습니다. 제가 아까 이거 확정 보상 뽑는데 육십구만 원이랬거든요. 거기서 돈 조금만 아끼면 한 사십만 원, 사십오만 원 쓰면은 오메가몬 X 살 수 있습니다. 어, 그 정도 T 가치로 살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뽑아야 되나는 생각이 들고, 사실 이번 세인트 가르고몬 각성 모드는 좀 너무 무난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는 좀 더 이제 뭐 다른 디지몬들 나오겠죠. 제 생각에는 뭐 테이머즈 디지몬 각성 모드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좀 더 디테일한 부분이 만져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디지몬 리뷰를 이렇게 해봤는데 사실 많이 슬퍼요. 어, <laughs> 디지몬 시세들이 나락으로 간 거 보니까 많이 슬픈데, 어쨌든 이러한 부분도 잘 해결될 수 있게 게임 운영이 좀 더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리뷰에 도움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